네, 안녕하세요. 총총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중요한 데이트 약속이 있어서 좀 차려입어봤습니다. 중요한 사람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중요한 사람을 만나러, 아, 여기 <laughs> 일본 그런 패션인데?
네. 옛날 맨즈 논노 이런 패션이죠.
멘즈 뭐라고?
맨즈 논노 모르세요?
나 몰라.
엄청 옛날이에요.
아, 그래?
아버지 정장 입은 느낌인데 어느 순간 아버지보다 내가 커졌더라고요. 아, 갑자기 너무 슬퍼지네. 네.
아, 갑자기.
아버지한테 잘하세요.
아, 효도해 주시죠. 네. 오늘 중요한 약속에 중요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거라 날이 알이었구나.
날이 없어요. 날 없고 오늘은 북총.
북총 둘이서 한번 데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데이트구나 오늘 참.
데이트야.
아, 맞네.
가자. 어. <laughs>
가시죠. 밥을 먹고 가시죠.
어.
어우, 다리가 좀.
어디 운동했어 오늘?
저요? 등 때문에.
어디 운동했어?
카페가 들리네.
어.
밖에서 먹으면 되겠는데?
그러니까 밖에서 먹을까?
밖에서 드실래요?
밖에서 먹자.
오, 맛있겠다. 자기 기다렸어?
아. <laughs> 소름 돋아. 씨.
날씨 좋은 날 이런 멘트를 칠 수 있는 사람이 없네.
그러니까. 날씨 오늘 진짜 좋습니다. 데이트 음식은 샐러드.
아, 하나도 안 춥네. 심사 볼 때 급하게 막 한 1분, 2분 만에 뭐라도 쑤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야긴 해. 나도 하나 사야겠다.
네.
그래서 아이시안이 승현이랑 심사하러 왔습니다. <laughs> 여기도 있다. 오.
저한테 선물을 준다고 책을 가져왔어요.
와, 그래? 이게 뭐야 이거?
근육 성장의 과학 및 실용적 접근.
어.
원문으로 읽다가 5페이지 읽고 때려쳤거든요.
영어?
예.
영어로 읽었다고 그거를?
예. 5페이지 읽고 이제 때려쳤는데 이호성님께서 역자를, 호성님 감사합니다. 여기 이렇게 또 번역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저한테 아니고요?
근데 선물을 잘 읽을게. 고마워. 오해를 하는데 선수라면 이론이 없다고 생각하더라고.
거죠. 공부를 계속 하는 거지.
근데 맞아요.
우리도 공부 열심히 계속 하고 책 읽고 하는데.
네. 발전을 게을리하지 않기 위해서 또 이거 챙겨주네.
네. 씨. 너 하나 마실래?
예.
<laughs> 전도사.
카페까지 와서 오래 쉬는.
스포츠 모델이네.
자, 146번, 98번 손 들어주세요. 자, 자리.
큰일 났다.
왜?
오줌 마려부터.
아, 오늘 또 <laughs> 지금 못 갔다 오나?
2시간 남았는데 큰일 났다.
그러니까.
사실 충분히 한 번에 심사할 수 있는 인원이지만 도무지 제가 이거를 한 번에 봐서는 안 될 것 같아서 반만 나눠서 심사를 두 번에 걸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4번 윤표치 선수.
네, 한번 안아주십시오. 안아주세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또 원래 칼로리를 체크해야 되는데 이거 오늘은 망했다.
아, 이제 심사 마치고 지금 문화생활을 하기 위해서 예술의 전당에 왔습니다.
예체능을 많이 한꺼번에 느끼네요.
피트니스와
네, 클래식의 만남.
아는 형님이 오늘 그 독창회 하셔갖고 보러 왔습니다.
클래식 잘 아시나요, 승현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악이 비발디의 사계 여름 3악장 프레스토.
<laughs> 저 안 해요, 이거.
아니, 저는 클래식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악가 다시 파가니니.
<laughs> 누구?
네, 파가니니.
파가니니,
파가니니 이름 맛있게 생겼다. 파니니 같이.
파니니와 빵같이.
파가니니에 관련된 영화가 있는데 파가니니라고. 퀴즈 진짜 클래식 분들.
아,
야, 나 운동한 거 같아? 아, 그래? 아, 오, 엄청 유명하신 분. 어. 아, 그래요? 아, 영상이구나. 와. 같이 운동하면 해야 되는데.
노래, 제가 한번 노래 배우고 형님.
아, 좋지, 좋지, 좋지.
찍으라고 여기서 시작하라고?
한번 따라오지 마요.
알았어. 하나, 둘, 셋.
The world just stop and stares. We got no destination. I'll take you anywhere.